네, 지금은 람보르기니 우라칸 에보스파이더 LP640-4 상시 4륜 차량을 지금 타고 있습니다. 정식 차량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 차가 비가 오는데 지금 주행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차주분의 허락을 맡아서 지금 하고 있는 상태고요. 지금 이 차는 A1 중고차 사업부 쪽에 입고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판매를 실시할 거라는 거죠. 지금 이 승차감이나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사실 제가 키가 183입니다. 허리 쭉 펴면 이거 닿아요. 원래 이렇게 닿입니다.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닿이는데 지금 이 닿이는 거지만 저는 이제 약간의 그 다리 길이가 조금 불편할 줄 알았는데 확실히 488보다 F8보다 공간감이 꽉 차 있는 느낌이라서 이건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꽉 차 있는 모습으로 해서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람보르기니를 좀 택할 것 같고, 좀 여유 공간을 좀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페라리 쪽으로 지금 보실 것 같은데, 차의 매력적인 람보르기니 방패 마크와 센서놈 오디오, 그리고 하이 글로시 디자인 패키지, 그리고 컵 홀더도 있는데 여기 또 외부에 장착을 또 하셨네요. 그리고 지금 손에 이제 그 조작하기가 좀 편한, 그리고 스타트 버튼도 되게 멋지게 되어 있고, 그리고 헤드레스트에 람보르기니 이런 모습이 디자인 요소적인 부분에서는 되게 깔끔합니다. 가죽 소재, 그리고 컬러 그 부분이 이제 블랙에 레드 컬러로 조화가 되어 있어서 무난하고, 그리고 이거 지금 현재 이 차의 top은 red top입니다. Red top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매력적이죠. 그리고 외장 바디 컬러는 지금 화이트로 보이는데 사실 블랙입니다. 예, 블랙으로 되어 있어요. 원색이 블랙이라서 그 블랙에 대한 컬러로 보시면 되고, 블랙의 red top, 그리고 블랙 레드 이 부분으로 맞춰져 있는 되게 컬러적인 부분에서는 준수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시트는 스포츠 시트가 아닙니다. 컴포트 시트가 되어 있어서 조작이 더 전동으로 잘 편하고요. 각도 조절도 되고, 주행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뭐 영상이나 이런 부분을 많이 느끼시겠지만 10기통의 자연흡기 차량들은 배기를 안 해도 매력적이에요. 근데 조금 더 우렁찬 걸 원하신다고 하면 잠깐만, 이거 지금 에어컨 소리지? 어쩐지 소리가 이렇게 크더라. 지금 에어컨을 껐습니다. 에어컨도 이 정도로 빵빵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팔걸이부터 해가지고 운전에 대한 요소들은 이 핸들 안에서 다 있습니다. 버튼에 디스플레이가 있지만 이 디스플레이에 대한 부분이 약간 신형처럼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클릭해서 눌러볼 수 있는데, 보통 운전할 때는 핸들로 조작을 할 수 있게끔 슈퍼카가 세팅들이 돼 있어요. 그래서 보통 깜빡이 같은 경우 좌측 밑에 쪽 핸들 스티어링 밑에 쪽에 있는데, 이 차는 핸들 앞쪽에 엄지로 건들 수 있게끔 딱 되어 있어요. 지금 뭐 그냥 50km 기준으로 해서 지금 도로를 주행을 하고 있는데, 사실 그렇게 막 부담이 있는 정도는 없어요. 제가 지프 글래디에이터를 지금 타고 있었다 보니까 그걸 또 생각을 한다고 하면 되게 편안한 차죠. 슈퍼카인데 데일리로 쓸 수 있는, 그냥 엑셀을 그렇게 밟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놓고만 다녀도 그냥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는 뭐 깔끔하다고 볼 수 있죠. 생각해보면 슈퍼카는 데일리로 못 쓴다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우라칸 에보 난 나름 데일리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꿀렁꿀렁거리는 서스가 이렇게 느끼는 거는 당연히 슈퍼카의 그 downforce를 위한 서스가 장착이 되어 있으니 딱딱할 수밖에. 공도를 주행할 때 딱딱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데일리로 탄다고 했을 때는 슈퍼카 타시는 분이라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세단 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런 이제 멋스러움 이런 부분을 좀 만끽하고 싶고, 람보르기니를 타고 이런 사운드를 좋아하시고 이 브랜드를 좋아하신다고 하면 개인적으로는 데일리로 써도 나쁘지 않을 손색이 없는 차량입니다. paddle shift로 해서 조작을 하는데 자연흡기의 배기의 맛을 느끼게끔은 하고 싶지만 손님차들은 제가 직접 컨트롤을 하다 보니까 안 건들고 싶네요. 그리고 지금 이런 스티어링 휠이나 이렇게 손을 딱 잡아보는데 보니까 여기 또 크루즈 컨트롤도 있어요. 데일리로 진짜 쓰라고 이렇게 있는 건가? <laughs> 장거리도 된다 이거죠. 어떻게 보면 연비 주행이 될까? 근데 됩니다. 슈퍼카도 연비 주행이 됩니다. 어느 정도 이제 악셀 밟고 밟는 대로 해서 기름이 또로록 또로록 이렇게 먹을 수는 있는데, 근데 나름 연비 주행이 돼요. 이것도 이제 엑셀링에 따라 틀리겠죠. 방방 좋아하시는 분들은 막 앞에서 막 와랑 뭐 이렇게 하지만, 근데 저 같은 사람은 사실 지금은 그렇게 방방거리는 나이대가 아니라서 제가, 근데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이 차도. 스트라다 모드로 해서 지금 타고 있는데 그 밑에 스포츠, 코르사, 배기 소리가 점점 바뀌는 거 느껴져요? 이건 스포츠. RPM이 살짝 줄어드는 것 같은 느낌이죠.
스트라다의 모습 하나, 스포츠의 배기음, 코르사의 약간의 또 올라간 배기음. 아, 굉장히 땡기고 싶다. 이것도 이 디자인만 봐도 확실히 틀려요. 계기판이 확실히 다이나믹하게 바뀌어요. 온순해졌어. 애를 승질을 건들면은 스포츠 한번 살짝 건드려요. 그 다음에 이제 승질 또 건드린다면 코르사로 갈까. 애가 승질머리가 아주 어허허허. 릴렉스, 릴렉스. 다시 오토로 변경했습니다. 예. 지금은 이제 코르사로 변경하면 얘가 이제 수동 매뉴얼로 이제 바뀌다 보니까 릴렉스를 하기 위해서. 아, 미안해. 너무 오늘 방송 처음 탔지? 이 녀석은 지금 방송을 처음 타서 굉장히 쑥스러움은 많은데, 예, 좀 다이얼질이네요. 10기통에. 아, 좋아요. 근데 너무 좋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직접 타봐야 안다고 하는데 에보 스파이더는 하나쯤은 갖고 계시는 거 정말 추천합니다. 만약에 에보가 아니라도 610 모델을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세요. 그 맛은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빗길의 무서움이 있는데 이 상시 사륜이라는 거 자체가 빗길에 약간 좀 안도감이 있네요. 그리고 지금 이런 이제 비가 오고 있는 와중에도 이렇게 이 천에, 그러니까 이 soft top에 대한 재질 기준으로 해서 사실 조심스럽잖아요. 이것도 관리를 좀 필요로 합니다. hardtop보다는 soft top의 관리가 좀 필요한 게 방수 코팅을 한번 해주는 것도 진짜 나쁘지 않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그 방수 코팅 추천합니다. 이거 내 차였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 이거 가지고 가서 이 차를 한번 판매를 할 건데, 성능 검사부터 해가지고 일단 이 정식 차량이기 때문에 정식의 서비스에 대한 내용들도 다 체크를 해 놓을 겁니다. 그래서 이 차를 한번 보고 싶으시다고 하면 편하게 연락 주세요. 아, 너무 좋은데? 아, 갖고 싶다. 슈퍼카를 구매할 때 금융 조건에 대한 부분을 확실히 또 챙기셔야 돼요. 회사 쪽으로 운영으로 가능하시다고 하면 운용 리스가 가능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저희 손님들 차는 금융 리스 차들이 좀 대부분 많습니다. 왜냐면 슈퍼카로 해서 그 경비 처리 면목하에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없다 보니까 그냥 개인적으로는 그냥 일반적인 금융 리스로 해서 어떻게 보면 명의가 캐피탈 명의로 할부를 된 차지만 그래도 다음에 차를 팔 때 너무 수월하고 너무 편합니다. 그거에 너무 만족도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차를 팔 수 있다고 하면 이런 차를 팔 수 있는 차를 만들어야 돼요. 이것처럼요. 얘는 금융리스 차니까요. 그리고 또 너무 매력적이잖아. 블랙 레드 차, wrapping하기 정말 좋은 차고요. 이 디자인 요소들도 그렇지만 이런 승차감이라고 또 생각을 한다고 하면, 이 승차감이 사람들은 이제 디자인에서 와 우와 소리 사운드 듣고 눈으로 보고 이런 부분인데, 제일 중요한 거는 주행이나 승차감이 자기한테 맞아야 돼요. 근데 제 키가 183, 아까 이렇게 보여드렸죠. 183인데 이 현 상태에 유지를 할 수 있는 것도 체구가 좀 다를 수 있다면, 만약 상체가 긴 분이라면 상체 이래 이러면 이분들은 이렇게 타야 된다 이거지. 그럼 완전히 이렇게 누워 타거나, 그럼 다리가 길어서 이렇게 핸들이 닿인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에도 못 탈 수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직접 한번 타보세요. 직접 한번 앉아보고 착좌를 해보신 다음에 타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리고 주행하실 때는 지금 제가 앉아봐서 느껴봤잖아요. 앉아서 느끼는 부분에서는 데일리 같은 느낌을 직접 느낄 수 있게 이런 컴포트 시트가 훨씬 더 편합니다. 근데 키가 좀 있다고 하면 그 승차감을 감안하고 내가 즐기는 사운드랑 스피드만 생각한다. 스피드? 조심스럽지만 하여튼 그런 느낌의 다이나믹한 걸 느끼고 싶다. 그러면 스포츠 시트를 선택하세요. 그러면은 약간 그 체구가 딱 맞습니다. 스포츠 시트는 조금 더 움푹 파여 있기 때문에 좀 더 들어갑니다. 다만 약간의 불편함이 있죠. 근데 이 불편함이 스포츠 시트가 더 비싼 겁니다. 요추와 척추를 잡아주기 때문에 드라이버의 압박감을 더, 드라이버들을 위한 시트 포지션이에요. 그래서 압박감을 더 잡아줘요. 제가 상체가 좀 짧아요. 짧다 보니까 저는 있으면 갖고 싶다. 이 우라칸 에보 스파이더가 지금 현재 시세가 이럴 겁니다. 현재 시세가 지금 보통 한 4억에서 플러스 마이너스예요. 이제 키로수와 연식과 정식이냐 직수의 차이로 해서 4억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한데, 이 4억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하는 기준이 이제 사람들 차를 판매량이 너무 많아지니까, 그리고 사는 사람들이 없어지니까, 그러니까 가격이 점점 내려갈 수밖에 없는 상태가 왔어요. 그래서 이 가격적인 부분에 베이스를 맞춰서 현재 시세가 있다고 했을 때 잘 견주어서 본다고 하면은 줍줍이 괜찮은 차들이 있어요. 가격적인 게 정말 매력적인 차들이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게 금기사한테 <laughs> 나옵니다. 예. 이 차가 얼마일지 궁금하실 거예요. 제가 지금 차들을 최대한 다 싸게 팔려고 해요. 손님들과 합의하에. 제가 지금 위탁 차량들 같은 경우는 손님들과 합의해서 빠르게 판매를 좀 도와드리려고 해요. 왜냐면 뭐 시세라고 해가지고 지금 보여주면은 사람들이 그 엔카나 사람들이 올리는 가격이 이 차도 이렇게 올리는데 너 이렇게 팔릴 수 있겠지. 그거는 팔리지 않는 차들의 가격이지 않습니까?
예, 팔리지 않는 차들의 가격인데 그거를 그대로 맞추면 올라가겠지 하다가 안 팔리면 제가 욕먹습니다. 차가 안 팔리면 제가 욕먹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현실적이고 또 어떻게 보면 차를 구매 컨설팅도 하지만 판매 컨설팅도 명확하게 하는 사람이라서 현실적인 답안을 드리고 팔았을 때 처음에는 나 이거 싸게 판 것 같은데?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어느 순간 세월이 막 흘렀어요. 3개월 정도 뒤에 흘렀을 때 차를 못 파셨다는 분들이 저한테 또 연락 옵니다. 그래서도 이 부분에 대한 현실적인 가격 고려는 해봐야 됩니다. 다만 100%에 대한 정답인 가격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도 판매가 되었다는 거에 지금 현 시점에서는 정말 좋은 겁니다. 지금 심지어 상사들이 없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 점을 좀 활용을 한다고 하면 저는 굉장히 금액적인 부분을 현실적인 걸 맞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공기압 떴어요. 공기압 바로 또 점검 받으러 가야겠네. 오랜만에 주행을 하셨나봐요. 공기압이 이제 한 번씩 딱 뜨네. 공기압도 한번 체크를 하고, 그리고 성능 검사랑 이런 것들을 또 다시 한번 체크해서 넣고, 네, 그렇게 해서 차를 한번 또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정말 좋다. 옵션이 뭐 빠졌다고 하면 인테리어 카본이겠지만 인테리어 카본은 요즘 애프터로 해서 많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크게 중요치는 않은 것 같습니다.